52쪽 미분계수. 이제부터 2단원이 시작됐고요. 그러면 해보자. 미분계수가 뭔가, 뭐 평균 변화율이 있고요. 순간 변화율이 있는데 변화율 자체가 그냥 쉽게 말하면 기울기입니다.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뭐 중2 때 버전으로 하면 그렇고 한번 해보면 이렇게 함수가 있는데 fx가, 얘는 fx가 있다라고 하자. 그럼 두 점을 비교해봤을 때 여기가 a라고 할까? 여기가 a고 여기가 b라고 할까? 그러면 증가량이 기울기라는 게 우리가 x 증가량과 y 증가량이었잖아. 그거 그대로 가져가는 거야. 그럼 이제 여기를 뭐라 할까? 이게 fx니까 여기는 fa라 하겠지. 이게 fx니까 여기는 fb라고 하겠지. 그럼 x 증가량은 요만큼이라고 볼 수 있지. 요 점에서 요 점 간데 요만큼 x 증가했어. 그럼 y 증가량은 이만큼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 맞지? 네. 그래서 그 변화량이라는 거를 difference에서 이 d를 따서 델타를 쓰거든. 그래서 델타를 써가지고 x 변화량 델타 x 분의 y 변화량 델타 y. 막 그냥 완전 기울기지. X 변화량 분의 y, 왜 x 증가량 y 증가량 이 말이니까. 이거거든. 근데 이거를 솔직히 근데 이 x 변화량은 이 길이는 b 마이너스 a잖아요. B 마이너스 a라고 할 수가 있고 y 변화량은 fb에서 fa를 뺀 거잖아. 그럼 fb 마이너스 fb라고 할 수가 있어. 이렇게. 또 다르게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이 여기는 델타 x를 그대로 쓰고, 그러니까 지금 얘가 델타 x를 뜻하는 거지. X 변화량. 얘는 델타 y를 뜻하는 거지. Y 변화량. 그래서 이제 이거 분모 다시 델타 x로 그대로 써주고, 그러면 이제 b 대신에 쓸 수 있는 방법. 이 b라는 게 a에서 델타 x만큼 가가지고 b가 된 거잖아. 그럼 b를 뭐라고 할 수 있어? A 플러스 델타 x라고 해도 되지 않나? 맞지? 그렇게 바꿔서 쓰는 게 가능하다. 그리고 바꿔서 쓰면은 b를 a 플러스 델타 x라고 할 수 있고, 이거 그대로 써서 이런 모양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어쨌든 두 점이 있을 때 이제 두 점이 있을 때 뭐냐? 두 점이 있을 때 이렇게 두 점을 그었을 때 직선이 나오죠. 이 직선의 기울기가 평균 변화율이라는 겁니다. 그냥 그렇게 이름을 거창하게 붙였는데 우리가 그냥 원래 알던 기억대로 가면 그냥 기울기인 거죠. 두 점 갖고 기울기 구하는 거. 근데 우리가 왜 1단원에서 쎄빠지게 극한을 배웠을까요?
왜 극한을 배웠냐? 순간 변화율. 이건 뭐 평균 변화율. 그러니까 두 점의 평균적인 변화율을 구하는 거야. 근데 순간 변화율은 그 순간이 돼야 되니까 이 델타 x나 델타 y가 순간이 되려면 델타 x나 델타 y가 어디로 가야 될까요? 순간. 순간. 이제 어디로 가야 될까? 델타 x가 뭐에 가까워져야 될까? 순간이 되려면 엄청 작아져야 되겠지. 결국에 어디로 가야 된다? 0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극한 배운 겁니다. 왜? 미분하려고. <laughs> 그래서 이게 왜? 순간 변화율. 델타 x가 이제 어디로 가, 이제 만약에 이제 이 가정이 순간 변화율, 그러니까 순간 변화율의 다른 말은 미분계수거든. 자, 여기에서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이제 limit를 붙여보는 거야. Limit. 델타 x가 어디로 간다? 0으로 갈 때. 그 델타 x분의 델타 y로 보는 거지. 그렇게 가면 이게 만약에 0이 되면은 이게 0에 한없이 가까워지면 두 점이 결국에 만날 거 아니야. 마치 점이 몇 개인 것처럼? 하나인 것처럼. 그러면 마치 우리는 뭘 구하게 되는 걸까? 이렇게 함수가 있을 때 그러면 델타 x가 너무 작아져서 한 점이 된 것처럼 됐어. 두 점이 하나 딱 붙어버린 거지. 그럼 이 점에서의 무슨 변화율? 순간 변화율. 뭐 쉽게 말하면 순간 기울기. 그 기울기는 이 순간에 딱 이렇게 접하는 이 직선이 되겠죠. 이거를 순간 변화율 혹은 미분계수라고 해요. 순간 기울기죠, 쉽게 말하면. 이걸 구하는 겁니다. 델타 x가 0이 되지. 마치 이제 점이 하나인 것처럼 돼버린 거지. 이 점에서의 순간 기울기를 구하고 싶다. 이런 식이잖아. 그러면 자, 이제 이런 표현인데 그럼 이제 똑같은 표현들이 뭐가 있냐 한번 정리를 좀 해보면 이 점을 A라고 하잖아요. 이 점을 A라고. 그러면 이제 이 함수가 fx니까 이게 A일 때 순간 변화율을 뭐라고 하냐면 f'A라고. A에서의 순간 변화율. 미분계수라고도 하고. 근데 이제 이건 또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 버전으로 하면 어떻게 될까? 똑같이 쓰는데 델타 x분의 fa 플러스 델타 x 마이너스 fa는 똑같이 해. 근데 얘는 뭐가 돼? 무슨 차이? 델타 x가 0으로 한없이 간 거잖아. limit를 붙여줘야 된다. Limit 델타 x가 어디로 간다? 0으로 간다. 극한이 있는 거지, 맞지?
이제 옆에 여기 하고 있는 거지. 그리고 또 이 버전으로도 할 수는 있는데 이 버전으로 하게 되면 평균 변화율에서 이 버전도 있었죠. 이 버전으로 하게 되면 여기 할 때는 점이 두 개 있었잖아. B, A, B 맞지? 근데 여기는 점이 두 개가 아니지, 하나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써. 두 개일 필요가 없잖아. 그래서 x-a분의 fx-fa라고 합니다. A 하나만 같이 있는 거니까. 근데 이거 limit x가 어디로 간다? 이제 분모가 0이 하나씩 가까이 가야 되기 때문에 얘도 0이 가기 위해서 x는 a로 가야 됩니다. 그럼 분모가 0이 되겠죠. 볼 수가 있다. 얘네들인데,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기하적으로는 순간 기울기, 쉽게 말하면 순간 변화율. 진짜 쉽게 말하면 순간 기울기를 뜻한다. 이런 게 이제 미분이고, 그러면 한번 적용을 해보면 솔직히 미분법은 어렵지가 않거든. 그래도 이렇게 미분의 형태를 잘 익혀놔야 돼. 이 수투에서 이게 어떻게 보면 제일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이 형태를 연습하고 이렇게 모양을 이제 익숙하게 하고 뭐 찾아내고 이런 게 되게 이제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될 부분이야. 그러면 봅시다. 뭐 개념 체크도 했는데, 자, 예제를 한번 해볼게요. 55쪽입니다. 55쪽 예제를 한번 해보면, 자, fx가 x제곱 마이너스 x야. 근데 x의 값이 2에서 a까지 변한대요. 2에서 a까지 변할 때 평균 변화율이 4랍니다. A를 구하랍니다. 근데 A는 2보다 크대요. 평균 변화율 얘 구하고 있는 거지. 평균 변화율 어떻게 구한다고? 두 점 가지고 하는 거지. 그러면 2에서 a까지 변한대, 맞지? 2에서 x가 a까지 변하면 x 증가량은 a-2 아니겠습니까? 맞죠? 그리고 y 증가량은 fa-f2겠지. 이게 이제 쉽게 말해서 기울기지, 평균 변화율. 이게 지금 4 나왔다 이 소리거든. 이 소리야, 맞지? 그때 우리 a 구하면 돼. 그래서 이거 사실 뭐 요 f들은 얘네들 쓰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하면은 a-2분의 fa 여기 a 제곱 마이너스 a가 됐고 여기 2 넣으면은 4 마이너스 2지. 근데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마이너스 2다, 맞지? 이렇게 이게 4다 지금 이 소리인데 뭐 이거 정리해야죠.
약간 이쪽으로 보내는 게 편하지 않을까? 뭐 이거 인수분해 해서 해도 되고 어쨌든 보내버리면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는 이쪽으로 보내버리면 4a 마이너스 8이 되나? 맞지? 또 탁 넘기면 어떻게 되지? A제곱 마이너스 5a 플러스 6은 0. 그래서 3, 2일까요? 망하고. 그래서 a가 2 아니면 3이야. 근데 a는 2보다 크대. 그러니까 a가 얼마? 3이겠지.